자, A가 일이고 D가 사분의 일이고 이게 세 개인데? 세 개가 등차네? 뭐 할래?
그 등차 중앙.
그치, 등차 중하면 되지. 가운데 거 두 배는 양쪽 더한 거다. 이렇게 이분의 맞죠? n 플러스 삼이고 이에이, 아, 이에이, 이에이, 이거 이 쓰면 되네? 이 n 플러스 삼, n 플러스 이, 사분의 일 이렇게 하면 돼. 그 n이 나오겠지? 그치? 이분의 오 쓰고 a가 일이죠? 어휴, 사 써야 되지? 오니까 사 쓰고 사분의 일, 이분의 쓰고 이엔이니까 이엔 쓰고 이 쓰고 이엔 마이너스 곱하기 사분의 일 이렇게 하면 돼요. 어, 그, 이게 없어지죠? 이거? 그냥 하자. 이엔 플러스 삼, 이거 사분의 일엔, 사분의 플러스 이분의 일, 이. 이렇게 쓰자. 어, 이거 괜찮아요? 어, 다음 요거. 십오야? 어, 십오. 이엔 쓰고. 요 이분의 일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 어, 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 어, 맞아요? 어. 이거 이를, 아, 상관없어요. 이거 뭐 중삼이지. 이를 얘한테 줄게요. 어, 이를 얘, 얘한테 줄게요. 이 주고, 이 주고. 이 한번, 아, 그냥 할까? 이분의 얼마지, 이게?
십일.
어, 이분의 십일 n 플러스 삼. 지워라. 이분의 칠? 어, n제곱 플러스 이분의 칠엔. 이제 이 곱하자. 십일엔 삼십삼. 이 곱하고 삼십. 이 곱하고 이 곱하고. 어, 됐죠? 이 넘긴다. 이엔제곱 쓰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엔, 마이너스 삼. 어, 계산 실수했나 보네. 어디 계산 실수했나 본데? 어? 이분의 십일이 아니잖아. 아, 이분의 십일 맞는데?
응? 어디서 틀린 거야? n 플러스 삼 맞지? 이 엔 오. 일단 요거부터 적어보세요. 요거. 구해보세요.
칠.
육인데? 어, 계산 실수하는 방법 챕터 일. 따단 차게 덮은다.
아니, 지금 노트를 구하는.
<laughs> 그것도 다 노트를 놓고 온 거 자체도 다시 하자. 사분의 일 엔, 사분의 일, 이분의 오?
네.
이분의 십오, 이분의 일 엔, 사분의 칠?
네.
사 곱하고 사 곱하고 사 곱하고 사 곱하고 여기도 사 곱하고 n제곱 십삼 엔 삼십, 아, 삼십 사라지는구나.
네.
이 엔제곱 칠 엔 이렇게 됐네. 이게 없어지네. n제곱 마이너스 육 엔이네. 어, n이 육이죠? 육이 답이에요. 그냥 이거 쓰고 n은 육 하면 되지 뭐. 어, 이거 쓰고 n은 육. 구백육십은 별표 세 개 치세요. 자, 또 생각인데, 이게 계속 뭐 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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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어느 순간에 끝난다. 언, 언제까지 최소가 이런 거야? 언제까지 최소가? 그럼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가 다 마이너스인가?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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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인가? 이게 중요한 거지. 플러스가 다 마이너스게, 마이너스가 다 플러스게. 최소가 돼야 돼.
마이너스 플러스
그치? 어, 마이너스를 계속 하다가 어느 순간 플러스가 뜨면은 여기까지 하면 커지지. 여기까지 최소죠? 어. 아, 그때가 되는, 그러니까 언제 플러스 나오냐를 알아내면 돼. 언제 플러스냐. n로그 이, 오, 마이너스 백. 이게 언제 플러스냐, 이거죠? 응. 로그 이의 오가 없네. 로그 이의 오가 없어도 되지, 뭐. 아, 넘길까, 해, 이거? 응, 이렇게 된 거네? n로그 오, 백 로그 이, 영 점 삼이야? 어, 이게 영 점 삼. 이게 영 점 삼. 얘는?
영 점 칠.
어, 영 점 칠. 영 점 칠 엔. 삼십, 십 한 번 곱할게요.
삼백.
어, 그럼 칠분의 삼백. 그럼 삼, 얼마야? 사칠에 이십팔? 사칠에 이십팔, 아까 칠, 사, 일, 어, 어, 그렇지.
이십이 점
그 사십삼이 답이죠. 아, 그 사십삼이 답이 아니라, 어, 사십삼, 사십삼일 때 플러스가 나오지? 어, 사십이까지가, 어. 그러니까 에스 사십이가 최소죠? n이 사십삼일 때. 구백팔십오. 구백팔십오 맞아요? 어. 만약에 등차 수열이 있다? 등차 수열? 이게 뭐게?
N이 이, 삼?
어, 삼 디야, 삼 디. 어, 이게 A 플러스 사 디지? 이거 A 플러스 D죠? 근데 이걸 빼주면은 삼 디 맞지? 근데 오에서 이까지, 예, 여기서 여기까지 가려면은 D를 세 번 더해야 된다? 어, 그거 삼 디야. 어, 이렇게 하면 된다? 에이 세븐, 에이 투. 몇 D게? 오 디야. 어, 이런 거예요. 등비는 요 에이 투분의 에이 파이브? 이게 뭘까를 또 알아낼 거다? 근데 원래는, 어, 어, 에이알이고 에이알 네 제곱이지. 에이알이고 에이알 네 제곱이죠?
R
어, 이건 곱해나가니까. 원래 이런 건데, 이거 똑같아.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에이알. 일이 R을 세 번 곱해야 되잖아. 어, 여기서 R을 세 번 곱했잖아요. 그러니까 알 쓰리다. 숑. 에이 쓰리분의 에이 십, 어, 뭐게?
R 칠
어, R의 칠 제곱이에요. 어, 이게 뭐라고?
오 D
어, 이건 어디고? 오케이? 어, 됐어. 이게 뭐게?
R
R이야. 어, 이건 뭐게? 끝났어. 어, 이렇게 된 거죠? 사 곱하고 넘길게요. 사 곱하고 넘기고. 어! R이 얼마인지 보이니?
이분의
어, R이 이분의 일이죠? 근데 A가 육십사하고 R은 이분의 일이네?
육 항.
아, 육, 육, 육 항이라고? 이게 암산하면 육 항인가?
아,
첫 항수 공비 쓰고 엔 마이너스 알. 아, 엔 마이너스 일. 어, 맞아. 이렇게 써야 돼. 어, 이렇게 하면 n이 칠이죠? 음, 구백구십구.
계속 말하지만 이게 디테일이 있으면은 모의고사 스타일이야. 그 직접 노가다를 떼야 돼요. 디테일이 있으면. 자연수나 정수면 노가다를 떼야 돼요. 어, 그 R이 자연수라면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계속하면 돼. 이렇게 계속하면 돼. 슈르르르. 그럼 만약에 R이 일이다? 그럼 첫째 항은 A죠? 어, 그럼 둘째 항은 에이알이잖아. 그러니까 A네? A, 내수잖아요. 이거 이러면 안 돼. 다르다며. 어, 이거 다 똑같죠? 그러니까 R이 일이면 안 된다. R이 이다. A고, 어, 그치. 이십 곱하라는 거지. 어, 요렇게 됐어. 근데 이게 백 이하래. 백 이하의 그 가장 큰 애가 백을 넣으면 안 돼요. 어, 이렇게 된 거예요. 어, 그 A가, 어, 팔분의 백이면은, 어, 이거 쓰고 할까?
십이 점
어, 십이 점 얼마? 이, 이, 어, 십이 점, 어, 됐어. 그 A가 열두 개 있겠네? 어, 경우의 수 지금 구해야 돼서, 일단 열두 개 나온 거예요. 이제 R에 삼 넣는다? 그럼 A고, 삼 에이고, 사 에이고, 미쳤어. 구 에이고, 이십칠 에이인데, 이게 백 이하를 했으니까 이렇게 풀면 돼요. 어, 그 A가 이십칠분의 백이죠? 그 삼 점 얼마인가? 아, 맞나?
맞아요, 맞아요.
삼 점 얼마 맞죠? 어, 그 A가 세 개 있어. 어, A 세 개. 지금 경우의 수가 그러면 이제 열다섯 개 있어요, 현재. 그 R이 이제 사. 거의 끝나겠네. 이 정도면 너무 커져가지고 벌써 이십칠이고, 여기, 아, 왜 자꾸 이러는 거야? 어, 십육이고, 육십사고. 근데 이거는, 이게 어차피 일 점 얼마가 보이거든. 어, 그 A가 일이다. 어, 한 개. 이제 오 하면은 백이십오가 돼요. 어, 오 하면 넘어가죠. 그쵸? 그래서 십이 더하기 삼 더하기 일, 어, 십육.
됐나? 다음 거, 천일 번.
아, 넓이가 주어져 있었구나.
아!
아, 넓이를 못 봤어요.
빨리 구해봐.
네.
어. 한 변 맞아요? 한 변.
공비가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한 변이 요거 맞아?
아, 네.
어. 이거, 어, 등차 수열이야.
아, 거기로. 아,
어, 여기라고 적혔지, 그치? 어, 이의 에프엔이라고 그랬지?
아, 이게
응. 한 변은 맞아요? 예, 요, 요거? 어.
등차 수열이에요, 그럼.
그치? 어, 등차 수열이지.
이에 마이너스 사십팔 승?
어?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요, 여기, 여기만 보래. 아, 그 답이 마이너스 사십팔이라고? 맞아요. 지금 구하는 게 위에를 보래요. 응, 위에다가 구십구 넣은 걸 구하래. 어, 맞아. 마이너스 사십팔. 다음 거 백삼, 천삼. 또 일 영 적혀있어. 일 영.
네.
어, 문제에 적혀있어요. 근데 y는 x잖아?
네.
기울기가 일이네?
네.
기울기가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이면은 어떻게 그으면 돼, 이게?
이
사십오 도로 그으면 돼. 어. 왜냐면 탄젠트 사십오 도가 일이거든. 어, 이분의 일에 십을 구하시오. 기울기가 일이면 사십오 도로 긋는 거다. 마이너스 일 도. 탄젠트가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이면 사십오 도, 백삼십오 도 막 이렇거든요. 어. 근데 여기가 일이다. 어, 그러니까 사십오 도야, 이럴 수가. 일 대 일 대 루트 이야. 어, 일 대 일 대 루트 이라서 요 길이가 얼마게?
이분의
어, 이분의 루트 이 맞아요. 어, 저, 여기가, 여기가 이분의 루트 이인데 또 사십오 도야. 어. 그럼 또 일 대 일 대 루트 이죠?
음, 이분의 일.
어, 이분의 일이다? 어, 또 이분의 일이야. 웃자. 여기가 이분의 일인데. 이게 또 사십오 도로 근 거잖아요? 여기가 또 사십오 도다?
음, 사분의 피.
어, 아니면은 거꾸로 갈 때는 루트 이로 나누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루트 이분의 일 써도 된다? 이 루트 이분의 일. 어, 이것도 여기 다시 써볼게요.
루트 이분의
그렇지, 루트 이분의 일. 어, 일 대 일, 일 대 루트 이인데 거꾸로 가려면은 나누면 돼. 루트 이분의 일. 어, 됐어. 그 피 원, 피 투는 루트 이분의 일, 피 투, 피 쓰리는 어, 이분의 일, 피 쓰리, 피 포.
이분의 일.
이 루트 이분의 일. 어, 이분의 일에 몇 제곱이게?
아, 아, 그냥 그냥 이분의 일 승?
어, 이분의 일 제곱 맞아요? 응. 와, 이거, 이거 천천히 할까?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이분의 일이지.
이분의 삼 승?
어, 진짜? 어. 어, 이분의 삼. 어, 뭐야, 이거? 오, 이거구나.
또
어이구. 어, 이 등차 수열이야? 이분의 일씩도 하면 되네?
네.
어, 그 일반항이 뭘까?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어.
아, 잠시만. 이분의 일 플러스
어, 맞아요? 어, 펜 써도 돼. 첫째 항이 이분의 일이고, D가 이분의 일이죠? 어.
이분의 일 플러스 그럼 이분의 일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아, 없어지는구나.
어, 그 이거야. 어, 이거다? 근데 이게 앞에 걸 보면 돼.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 그 얘는 몇 번째 항일까요? 보면 되는데, 이게 십인 걸 찾아야지. 그 n이 몇이게?
n은 이십.
어, 이십이네? 그 이십 번째 항이구나. 그 앞대가리가 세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십, 이십.
어, 이십, 이십일.
아.
그럼 사 번.